그 다음 삼백사 번. 이거는 외우는 거예요. 자, resemble 동사는 resemble 동사는 뒤에 전치사 with 안 씁니다. 뭐뭐와 닮다 하니까 with를 쓸 것 같지만 안 쓰는 단어예요. 외워야 돼. 자, 그 다음에 likely 나오니까 왠지 to부정사 고르고 싶다는 생각 들었는데 여기 be동사가 없죠? 여기 likely는 단독으로 사용된 거고 이럴 때는 아마, 아마도. 자, 그래서 얘가 주어가 되고 여기는 동사 had가 들어갔어야 됩니다. 비슷한 경고 소리를 가지고 있었다. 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the 플러스 이렇게 나와서 the 플러스 형용사라는 문법이 들어간 건데 the 플러스 형용사를 해석하는 방법은 제일 많이 해석하는 방법이 뭐뭐하는 사람들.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뭐뭐 하는 것이라고 사용되는 어, 요럴 때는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아니, 단복수 다 가능했구나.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소리가 얘가 find가 오형식이에요. 그 소리가 여기가 목적격 보어야. 여기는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고 어, 함께 문질러지는 스티로폼의 소리가 두 번째로 가장 짜증나게 하는 것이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들을 짜증나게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ing가 붙는 게 맞는 거예요. irritated 하면 이건 사람이 되는 거니까.